사회생활의 가장 기본이고 자기관리의 기본이에요. 자, 오늘의 사연, 습관적인 욕을 끊고 싶어요. 저는 별명이 입걸레예요. <laughs> 사람들이 입만 안 열면 괜찮은데 입만 열면 너무 심하대요. 평소에 친구들이랑 얘기하다가 뭐 이런 단어를 꼭 붙이고 얘기한대. 물론 이런 사람도 있어요. 조사처럼 붙이는. <laughs> 항상 이게 말할 때 양념처럼 붙이시는 분들. 근데 이게 문제가 되겠구나라고 생각 안 했는데 면접을 갔다가 면접관이 이렇게 웃으면서 많이 떨리냐고 물어봤는데 진짜 다소곳하게 앉아서 네, 존나 떨리네요 라고 해버린 거예요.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말한 건데 너무 창피하고 면접을 망쳤대. 근데 안 고쳐진대. 버스를 놓치면 이렇게 먼저 튀어나오고 추우면 춥다, 씨 하여튼 C자가 빠지진 않는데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? 나는 내 경우는 어떠냐면 사람들이 내 앞에서 욕을 못하게 해요. 평소에. 왜 그러냐면 이게 평소의 습관이 나같이 보여지는 직업, 특히 이런 사람들한테는 내가 지쳐있을 때, 체력이 떨어질 때까지 강의할 때도 있거든. 그럴 때 무의식적으로 툭툭 튀어나오는 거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스스로 차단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거든요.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답답해해요. 나를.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되게 얘기가 재미가 없어요. 저는 실제 대화가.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도 내 앞에서 말을 이렇게 욕을 섞어서 하는 경우가 없어요. 내가 그걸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. 그러니까 본인이 그렇게 상황을 계속 바꿔주고 습관을 바꾸는 수밖에 없어요. 그 소통의 도구인 자기의 언어 습관이 잘못됐다는 건 이거는 굉장히 경각심을 갖고 고쳐야 되고 평소에 자기관리 차원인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관리 차원. 나쁜 거나 아니면 안 좋은 거나 이런 것들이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땐 괜찮은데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 사회생활, 회사생활에서도 다 드러나게 돼요. 뭐 집에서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어. 다 표정에 드러나고. 그렇기 때문에 감정 조절, 언어 조절, 머릿속의 생각 조절 이런 것들은 사회생활의 가장 기본이고 자기관리의 기본이에요. 네, 여기까지 핵사이다였습니다. 그런 게 없었어요. 그거는 어느 나라에 있냐에 따라 달라. 그런 게 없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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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기랄? 뭐 이런 느낌? 하다못해 원래 공부 잘하던 머리도 아니었는데 공부로 먹고 살아야 되고 막 하다 보니까 스스로 이렇게 조절하는 게, 그리고 주변을 조절하게 만드는 거. 그러니까 나한테 영향을 주지 마! 막 딱 이렇게 벽을 치는 딱. 그래서 내 앞에서 욕을 한다거나 그러면 내가 되게 정색이 되거든. 왜냐면 그 붙어요. 붙어서 강의할 때 무의식 중에 나올 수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아예 안 듣고 좀 이런.